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요리연구가 홍신애입니다. 365일 요리를 <laughs> 하고 있고요. 여러 채널에서 또 방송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주로 만드는 요리는 사실 제철 재료로 만드는 음식들이고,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인 나라여서 그때마다 나오는 특징이 있는 그런 재료들이 다 달라요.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그 맛을 먹는 게 또 미식의 완전 기본적인 즐거움이기 때문에 제철 요리를 추구합니다. 아무래도 지금 이제 연말 연시 파티를 많이 할 때예요. 근데 배달은 조금 성의가 없다. 그리고 또 나가서 다 그냥 먹자니 너무 비싸다. 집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데 너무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트에 있는 재료로도 이렇게 근사하고 훌륭한 요리가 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그래서 이 스태프분들하고 함께 제가 요리하고 먹고 파티를 좀 즐겨볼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 네! 딸기다. 오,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다고? 비타베리도 있네. 불고기, 소고기, 굴. 딸기에 진심인 당신을 위해 준비한 윈터 딸기 클럽! 딸기 너무 맛있잖아요. 저도 진짜 딸기 매니아인데요. 이 윈터 딸기 클럽은요, 롯데마트에 13종 이상의 딸기가 쫙 준비가 될 거거든요. 할인받아서 구매하시고 또 스탬프 이벤트를 참여하세요. 그럼 이렇게 예쁜 딸기 장바구니도 드립니다. 저는 이미 하나 받았죠? 오, 되게 오랜만에 이거 했는데 살이 살짝 빠진 것 같네, 내가. 왜냐면 이게 뒤에가 이렇게 꽉 매지지 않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먼저 떡갈비를 만들 거예요. 떡갈비는 만들기 어렵다는 인식이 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. 소고기 맛있는 거 하나 하고 콜리플라워를 넣을 거예요. 콜리플라워가 들어가게 되면 어떤 게 좋냐, 약간 칼로리가 다운이 되면서 떡갈비도 굉장히 쫀쫀하고 맛있어지거든요. 한번 보세요. 고기를 넣고 이거는 빵가루거든요. 저는 이렇게 한 3~4숟가락 조금만 쓸 거예요. 이건 접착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유를 3~4숟가락 같이 넣어서, 자, 그리고 다진 마늘 크게 한 숟가락 넣어요. 이거는 다진 생강인데요. 근데 이거를 다 넣지 마시고 즙을 넣으세요. 2숟가락 청주, 후추. 후추를 좋아하신다면 5번 더.
요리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세요?
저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어떤 특정한 곳에서 요리 아이디어를 얻는다기보다 많이 먹고 여행 가서 새로운 거 먹고 약간 이러면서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시도, 경험과 시도. 벌써 이렇게 잘 붙어요. 양념이 이렇게 해서 잘 녹았으면 그때 가서 참기름을 한 숟가락 쓰는 거예요. 우리가 또 파티 요리잖아요. 그래서 조그맣게 작은 한 입 크기 떡갈비를 만들어서, 떡갈비 몇 개씩 드실 거예요?
5개요.
25개 기본. 우리 저 카리나 피디님 잘 먹어. 예쁘다. 이거 봐요. 보석 같아, 보석. 귀여워요. 와!
가다.
감독님 먹어봐봐. 감독님이 먹고 싶어 했잖아. 뜨거워, 뜨거워. 너무 맛있죠?
카리나 씨 완성할.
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이렇게 맛있어. 요리를 잘 못하겠다, 요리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, 요리를 잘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요리는 재료랑 장을 잘 보고 잘 담는 거에서 충분히 모두 메이크업이 <laughs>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릇을 최대한 파티 때는 화려한 걸 쓰세요. 우리 집에 있는 귀한 그릇 할머니가 물려준 거라서 나 이거 쓰면 안 돼 하는 것들 꺼내세요. 얘기를 같이 하시는 거예요. 이거 할머니한테 물려받은 그릇이에요 하면 인식이 달라지면서 맛도 2배, 3배가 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그리고 담을 때 신경을 쓰시면 돼요. 꽉 담지 말고 그릇에 여백을 많이 주고, 요리를 아무리 못했더라도 정성과 마음과 그리고 노력이 더해지면은 그게 다 맛으로 느껴져요. 요 세 가지만 지키면 파티 성공합니다. 대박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떡갈비 에피타이저가 완성됐습니다.
이번에 만드는 요리는요, 치즈케이크인데요. 굽지 않아요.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냥 각자 개인 거 들고 먹을 수 있는 컵 디저트를 만들겠습니다. 일단 버터를 잘라서 소금을 살짝 더 할 거예요. 버터가 완전히 녹기 전에 이 정도 남았을 때 불을 끄시면 타지 않고 나머지도 다 잘 녹아요. 오, 이거는 까나페 만들 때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플레인 비스켓이에요. 버터에 이렇게 샥 적셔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너무 잘게 부실 필요는 없고요. 약간 그냥 질감이 있지만 부드러운 정도. 이렇게 해서 다시 불을 켜시는 거예요. 약간 갈색이 될 때까지 살짝 토스트를 해요. 자, 이렇게 색깔이 나면 이 위에다가 설탕 옷을 한 번 더 입히는 거예요. <gasps> 어떡해. 너무 맛있다. 이거 식히는 동안 크림을 만들게요. 그리고 레몬을 좀 쓸 거예요. 저어봅니다. 이렇게 딱 되면 여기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<laughs> 날씬한 사람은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약간 되직한 이런 반죽이 되잖아요. 우유를 한 숟가락씩 넣어가면서 총 한 세네 숟가락 정도 들어가면 딱 맞아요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두 가지예요. 비타베리, 설향. 제일 많이 보는 품종 중에 하나가 설향일 거예요. 빨간 색깔 선이 선명하고 안에 약간 뭔가 꽉 차 있는 느낌보다는 설렁설렁해요. 비타베리는 안쪽이 완전 하얗다. 보시다시피 안에가 약간 조금 더 단단한 편이에요. 이렇게 구분해서 드시면 좋아요. 저는 비타베리를 좋아합니다. 어머, 이거 진짜 하얗다. 이거 봐. 비타베리. 자, 우리 아까 만든 이 버터 토스트 밑에다 깔아요. 컵의 겉면에 크림이 묻지 않게 넣은 다음에 자, 여기에다가 딸기를 벽에 붙일 거예요. 허브를 조금 많이 쓰셔도 돼요.
저거 안 올리세요? 크레페?
이게 이렇게 초콜릿 크레페거든요. 안에 이렇게 바사삭해요. 헉! 맛있다. <laughs> 이게 정말 너무 딱이다. 됐다.
자꾸만 우리 집으로 오시거든요. <laughs> 우리가 먹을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저는 제일 많이 하는 요리 중에 하나가 그냥 고기 간단하게 하는 거랑 그리고 전골을 끓여요. 오늘도 그래서 제가 전골을 하나 준비했어요. 이 전골 안에 원하는 모든 재료를 넣고 다 할 수가 있거든요. 오늘 저는 그래서 롯데마트의 싱싱한 굴, 지금이 굴 제철인데 굴은 작은 거 큰 거 다 맛있지만 이렇게 하얀 부분이 큰 아이들을 골라라. 무는 이렇게 4등분하고 배추, 양파 큼지막하게. 자, 그리고 버섯은 큼지막하게 4등분으로 썰어도 좋고 아니면 옆으로 총총 두껍게 썰어서 버섯 모양으로 별 모양 꽃장식 같은 것도 하나 마련을 하고, 이 상태로 그냥 무엇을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담아요. 무.
평소에도 롯데마트 자주 이용하세요?
저희는 식당도 산지에 있는 농부들한테 직접 거래하고 어부들 그리고 생산자들 다 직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마트에 가는 일이 아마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. 근데 오늘 롯데마트 갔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마트가 이 정도로 잘 해놨으면은 집에서 요리를 다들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심지어는 재료도 제가 산지에서 가지고 오는 퀄리티만큼 다 좋아요. 안전하고 신선한 먹거리를 다 구비를 해놓았다는 걸 오늘 제가 새롭게 알게 됐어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육수는 아무 육수나 사용하시면 돼요. 아, 다 됐어요. 짠! 제가 떠드릴게요. 카리나 먼저. 여기 있어요. 네. 맛있어요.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와,
국물 너무 맛있죠?
와, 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
진짜.
아, 그래요?
너무 깔끔한데 너무 맛있는데요?
근데 진짜 달아요.
이거 먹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
너무 맛있어.
국물을 먼저 맛보시고요. 그리고 건더기를 건져서 이 양념장에다 살짝 이렇게 묻히듯이 떠서 와, 너무 맛있다. 난 내가 끓였지만 진짜 너무 맛있다.
안 되겠어요. 고정 가야 돼요. 저 진짜 네, 고정해야 돼요.
고정해야 돼요.
저희 너무.
근데 내가 왜 이걸 먹지? <laughs>
근데 진짜 달아요. 저희가 봤잖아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넣은 거.
배추랑 무가 또 완전 제철이어서 완전 달큰할 때거든요. 그러니까 국물에 넣고 끓이면 국물도 달아지고 이거 익은 거 담궈 보세요.
보통 연말 모임이라고 하면은 파스타나 피자 이런 걸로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따뜻해서 연말 느낌.
그쵸. 보글보글 끓이면서.
부메랑.
여기 두메랑을 안 찍어봤네.
<laughs> 저희가 직접 하는 거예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우와, 딸기예요.
이거는 우리 엄마한테 물려받은 숟가락이에요.
저 믹스 당첨.
난 비타베리.
진짜 괜찮아요.
엄마가 사랑으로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무한한 사랑의 표현이에요. 무엇을 먹어야지, 뭘 사야지, 어떻게 만들어야지, 어떻게 먹여야지까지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사랑의 표현이죠. 집밥은 사랑의 표현이다. 네, 지금까지 요리연구가 홍신애의 집밥 일지였고요. 여러분들의 집밥도 궁금합니다. 나중에 꼭 보여주세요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아, 너무 맛있다.